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2차 체포영장 집행이 다가오는 가운데 지역에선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을 향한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춘천과 접경지 지역구 국회의원인 한기호 국회의원을 경찰에 고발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이송미 기자입니다.
춘천 한기호 국회의원 사무실 앞 시민들이 한기호 의원을 고발하겠다고 나섰습니다. 한 의원은 12·3 비상계엄 때 계엄 해제를 위한 국회 본회의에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 1차 표결 때는 투표를 거부하고 다른 국민의힘 의원들과 함께 집단 퇴장했습니다. 시민들은 국회의원으로 헌법적 책임을 다하지 못한 직무유기와 12·3 내란 동조 혐의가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마지막 갈 때까지 간 내란수괴 윤석열을 끝까지 지지 옹호하는 그 세력들, 국민들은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시민단체는 한기호 의원 고발을 위한 시민 1,000명의 서명을 받고 있습니다. 고발장을 이르면 다음 주 경찰에 접수할 예정입니다. 영하 10도를 밑도는 강추위에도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살을 내는 추위에도 시민들은 모자와 장갑, 두꺼운 옷을 껴입고 모여들었습니다. 현수막을 들고 윤석열 대통령 즉각 체포와 국민의힘 해체를 외쳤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체포하라!
집회는 춘천뿐 아니라 홍천 등 강원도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시민들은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이 집행되고 내란 책임자 처벌이 이루어질 때까지 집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송미입니다.